그걸 또 그렇게 연결하시네.
생애 최고의 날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주인공은 이제는 이제 국민 애창곡이 된 자기야의 주인공이죠. 미녀 트로트 가수 박주희 씨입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가 주인공이신데 박주희 씨가 아주 이렇게 노래를 향해 열심히 달려올 때 어머니께서는 남모르게 또 눈물을 많이 흘리셨다고 해요.
네.
가수 박주희 씨의 온몸이 짜릿한 생애 최고의 날 만나보시죠.
예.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젠 알겠니?
<laughs> 요즘 참 인기죠. 예.
다 하시네요, 이 노래를.
자기를 만났어. 자기야 행복인 걸
오, 역시.
이제 알겠니?
어휴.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시원시원한 보컬로 전국민의 애창곡이 된 자기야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기의 가수 박주희입니다.
아, 반가워요.
박주희 씨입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이제 데뷔 후 14년 차의 히트 가수 박주희의 성공 뒤에는 늘 그녀를 응원해온 한 사람, 바로 어머니가 있습니다.
제가 인터뷰 좀 할게요.
예, 14년 차군요,
아, 숟가락으로 해야 되겠구만요.
네.
데뷔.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시면서 광주는 왜 자주 안 나셨어요?
어머니가 인터뷰하시는 거예요.
저도 그것이 겁나 속상합니다. 그러니까 데뷔하고 나서도 그렇게 반겨하지 않으시니까 집에를 그렇게 제가 막 편하게 갈 수 있는
저런.
골목을 다니면서 저 혼자 울었어요. 집에서 울면은 지가 아빠가 누가 그걸 가수 시키라 그러더냐, 왜 그것을 허락을 해줬느냐.
아, 예.
우리 딸 화이팅!
자기야
잘 키운 딸 하나, 가수 박주희의 생애 최고의 날 만나보시죠. 자, 박주희 씨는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스케줄이 있습니다. 자, 매일 하는 공연에 또 안무 연습까지.
한 친구가 오늘 처음인가? 잘 부탁해요.
우리 트로트도 안무가 있어야 돼요.
사코마가
그렇습니다.
예.
애교있게.
벌써 몇 주째 이어지는 빽빽한 일정인데 1년 365일 중에 정말 360일은 무대에 오른다고 해요.
와.
수천 번의 공연을 했어도 다가오는 무대에 올릴 이 두 곡을 위해서 대체 몇 번을 맞춰보는지 모르겠습니다.
내 간격이 좁아. 맞네가. 아니, 언니한테 너무 붙어.
간격이 좁아.
그치, 지금 맞춰봐봐. 뒤에 있는 친구들을 맞춰봐봐. 언니한테 너무, 아니, 너무 붙었어. 거울 보고 맞춰봐봐. 거울 보고, 그치. 조금만 더 옆으로 와봐. 요만큼?
꼼꼼하게.
그렇죠?
예.
완전 완벽이에요. 다른 가수 분들은 제가 같이 안 다녀봐서 모르겠는데 똑같은, 솔직히 말하면 똑같은 노래잖아요. 매번 부르는데 매번 <laughs> 연습을 해요.
네. 춤과 동선, 음정까지 생각한 그대로 딱 맞아 떨어져야 오늘 연습이 끝나는 겁니다.
예. 웃는 모습을 보니까 오늘 연습은 좀 마음에 드셨나 봐요.
네.
댄스 가수들처럼 트로트 가수분들도 연습을 따로 한다는 건가요?
저만 그러는 거 같기도 한데 <laughs> 저는 제가 그렇게 해야지 마음이 놓여요. 네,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좀 과하다 싶을 만큼 연습을 하고 또 다음 스케줄이 연달아 있다 보니 늘 모자라는 거는 이 밥 먹을 시간입니다.
아유, 그러겠네요.
네, 뭐 드시고 싶은 건 없으세요?
아니 왜 식사를 안 하시고 빵이에요?
중간 잠시 짬이 나니까 출출해요 지금. 잠깐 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매니저가 대신 사오는 거죠. 자, 벌써 이 생활이 14년째인데 스케줄을 소화하며 전국을 돌아다니다가 보니 차 세운 곳이 식당입니다, 그냥.
각자의 취향에 맞는 걸로 먹는 걸.
이 빵을 먹는 이 행복한 표정. 제일 먹고 싶은 거? 집밥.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엄마 밥.
밥. 아유.
뭔가 엄마가 해주신 밥은 뭐 무슨 요리가 되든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엄마 밥이 제일 맛있어.
광주에 계세요. 집밥 먹으려면.
아, 원래 고향은
네, 광주예요.
남도 음식 맛있는데.
완전 맛있죠. 저희 엄마는 광주에서도 저희 그 송정리 동네에서도요 요리 왕으로 불리세요.
송정리도 맛있는
요리를 참 잘하세요.
자, 이렇게 전국을 다니는 박주희 씨에게 하루에 한 번 가장 힘이 되는 시간, 힘이 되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도착하셨겠네요.
어머니시죠. 예.
여보세요. 엄마 도착하셨어?
우리 어머니도 목소리 항상 저렇잖아요.
감기 걸리셨는데 목소리는?
방송에 나간다 말씀하시면 저렇게 말씀.
김장할 때 전화하소. 알았어. 혼자 하시지 말고 내가 내려가서 도와드릴 테니까.
네가 무엇을 한다고 도와줘.
그렇죠. 예.
내가 엄마 야채는 따듬을 수 있어. 그리고 다 엄마가 다 만들어주면 내가 버무리고 담을 수는 있네. 내가 맛은 못 내도. 어?
알았어.
그래, 그것만 해도 어때요? 엄마 혼자 몰래 또 담아가지고 몰래 확 붙여갖고 다 담아버렸다 하지 말고. 어?
사투리가 나와요.
나오죠.
엄마 쉬셔.
고향집에 전화할 땐 사투리가 다 나와요.
방송할지도 몰라.
자, 엄마 목소리에 금세 힘을 충전하고 <clears throat> 오늘 찾은 곳은 <clears throat> 대구의 한 가요 프로그램 녹화장입니다.
아유, 또 반가운 얼굴 또 계시네.
예.
아이고.
트로트 가수 박구윤 씨인데요.
네.
여자 가수 누나 노래 안 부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고마워, 고마워.
자, 박주희 씨는 트로트 가수로 입문할 때부터 대선배들이 두루두루 아끼는 후배였답니다.
그렇군요.
외향적으로는 그렇게 밝은 표정은 없는데요. 무대에 올라가면 그러잖아요.
노력을
디바? 디바.
보통 때는
얌전하죠.
다 인정을 해주는.
말이 없는데 무대에 올라가면 어디서 그런 에너지가 나오는지.
아, 또 연습해요?
네.
어이구.
<laughs> 그렇게 눈여겨본 선배 가운데 가수 태진아 씨도 있었습니다.
대기실에서도.
이 댄스 트로트에 데뷔해서 무대에 열정을 쏟아내는 박주희 씨를 보고 이 히트곡인 자기야를 선물해준 은인이지요.
그래요?
네.
저잖아요. 네. 저는 매번 해도 매번 <laughs> 날려요. 아, 연습해야 돼요.
실전처럼.
섹시하게 오빠야. 화이팅!
<laughs>
계속해서 모셔볼 가수분은요. 파워풀한 가창력의 소유자입니다.
네.
박주희 씨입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트로트 가수 소개할 때 파워풀하다는 말 잘 안 쓰잖아요.
락 가수 소개할 때 하는.
간드러진다라든지 뭐.
자, 수많은 무대에 올랐지만 노래를 할 때마다 가수가 되려고 고군분투하던 예전 기억이 생생합니다. 자, 이렇게 천상 무대 체질인 그녀는 한때 법대에 입학해서 사법고시까지 쳤던 법학도였습니다.
그래요?
하지만 이 법 공부를 계속하길 바라는 아버지의 반대에 크게 부딪혔었습니다.
그랬겠네요.
끼가 저렇게 많으신데요.
네. 자, 그래서 광주에 살면서 이 부모님 몰래 작사 작곡한 노래를 담은 테이프를 꾸준히 서울로 보냈답니다. 그렇게 했는데 작은 기적이 일어난 거죠.
고생하셨어요. 제가 만든 제 노래 담긴 데모 테이프입니다 하고 드렸더니 그분이 들으시고 자신은 좀 판단이 좀 안 된다고 그러면서 가수 설운도 선배님을 모시고 오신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선배님 앞에서 노래를 부르게 됐죠. 그게 오디션이었던 거예요.
얼마나 떨렸을까?
노래방에서요.
어머.
노래방에서.
그래도 합격했어요. 네, 정말 독특한 목소리라고.
어머.
광주에서 호롤단신으로 서울에 올라와 긴 연습생 생활을 거쳐 지금의 자리에 왔지만 집치고 힘들 때가 왜 없었겠습니까? 자, 이 대견한 딸을 위해 어머니가 먼 걸음을 하셨어요.
어머, 이거 다 하신 거예요?
네, 어머니 걱정하실까 봐 오랜 세월 힘들다 내색 않던 딸이지만 어머니는 그 속까지 뻔히 꿰고 계십니다.
갑자기 오셨어.
예, 저는 광주에 있다가요. 우리 딸내미한테 전화를 했더니만 전화하니까 목소리가 굉장히 안 좋아요.
그럼 걱정되죠.
그래서는 아, 애가 너무 힘들어서 기운이 없는가 보구나 하고 뭐 좀 해줘야 되겠다 하고.
그쵸, 그쵸.
뭐가 필요하냐?
무한 뻘락지가 굉장히 그래서 먹으면
그쵸.
여기서도 또 낙지가 또.
야,
하거든요. 그래서 그 뻘락지 사가지고 와서 좀 해주고 싶어서 왔어요.
그릇으로 잡으셨나?
온갖 선의 진미만 골라서 참 많이 준비하셨더라고요.
집밥이네요, 집밥. 아.
아무것도 없는데
비닐에 싸진 거 몇 개 있고 아무것도 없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살아?
아무것도 없어. 먹을 게.
엄마 눈엔 그렇죠.
집에서 밥을 못 해 먹어.
그래도 바쁘지만은 그래도 좀 먹고 살아야지. 그러니까 기운이 없고 그러지. 그래 낙지하고 불고기하고 섞어서 이렇게 음식을 거예요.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완전 맛있는데.
어머니 목소리만 들으면 힘이 날 것 같지 않아요?
내가 해버렸다.
기운이 확확 느껴지네요.
그리고 지금 가을철에 이 무가 또 사람한테 보약이라고 그러고요.
네, 정성 담은
석하고
굴 아니에요?
음식 하나 멀리서 딸을 노심초사 걱정했을 어머니의 마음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주희가 좋아하는 고사리 나물.
네.
고사리도 이거 제가 봄에 채취해가지고 말려놨다가 삶아서 가져왔어요.
봄에 채취해서 말려놨다가 싹 나가지고 갖고 온 거랍니다. 이거.
집밥이 무슨 진수성찬인데요? 집밥치고는 어우.
지금은 교통수단이 좋아가지고요. KTX 타면은 2시간 40분 금방 와버려요.
네.
어머님께서 말씀 어떻게 저렇게 잘하세요?
그리고 나는 빨리 오고 싶어서 우리 딸내미 오려고 빨리 와서 해주고 싶어서 그 KTX 속에서도 그냥 안에서도 달려버려요.
빠르셔.
그렇게 한 1분 정도 빠르더라고요.
만담 듣는 거.
말씀이 느리신 줄 알았는데.
네. 어유, 엄청 빨라요.
어머.
그래서 너네들이 이렇게 빨리 빨리
밖에서 아무리 지쳐도 집에 와서 따뜻한 엄마 밥에 엄마 얼굴 마주하면 싹 잊혀지겠죠. 어머니 역시 멀리서 달려와 피곤할 법도 하건만 딸의 얼굴만 봐도 힘이 난답니다.
네, 엄마 혼자 서울 오셔가지고 아빠 식사 어떻게 하세요?
아이고 참 아버님.
어디 밖에서 드세요?
아이고.
그럼요? 아 진짜요?
바빠졌대요.
진짜 밥에서 드신대.
아, 직접.
그러셨구나. 아, 다음에 엄마랑 같이 오세요. 네, 네. 군인이셨기 때문에 정말 엄하셨죠.
엄하기도 하셨어요?
저희 어릴 때 이렇게 저희 언니, 저희 남동생 있으면 이렇게 쪼르륵 세 명이서 서가지고 아빠 안녕히 다녀오세요.
더 반대하셨겠다.
<laughs> 아빠 안녕히 다녀오셨어요. 그 인사를 꼭 했어야 됐어요.
그렇군요.
인정을 안 해버렸죠. 예를 들어서 자기가 이제 법대를 나왔으니까 법조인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예? 누가 어딜 나와요?
법대를 나왔으니까 얘가 주희가 법대를 나왔으니까 법조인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데 이렇게 가수를 오래까지 할 것이라고 생각을 못했죠. 부끄러워서 못 먹었나.
네, 금이야 옥이야 귀하게 키운 딸이 가수가 되겠다며 오디션을 보고 또 아버지 반대 속에 홀로 집을 떠나올 때도 어머니만은 항상 딸의 편이 돼주셨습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노래하겠다고 하고 어느 정도 나도 수긍을 하고 이제 서울로 보내놓고는 제가 너무너무 이제 허전하죠. 내 한쪽을 잃어버린 것처럼 허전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서울에 짐을 다 옮겨주고 다 지 생활하게끔 해주고 나서 광주에 내려와서는 골목을 다니면서 저 혼자 울었어요. 집에서 울면은 저그 아빠가 누가 그걸 가수 시키라 그러더냐, 왜 그래서
네.
그렇죠.
허락을 해줬느냐 이렇게 야단 맞을 것 같으니까 저 혼자 여기저기 다니면서 울고 다녔어요. 그 기억만 나요 지금.
아유.
걱정된 마음에 가수를 반대했던 아버지도 이제는 딸의 열렬한 팬이 되셨답니다. 자, 그렇게 가수가 되고 긴 세월 여러 힘든 고비 속에서도 어머니는 딸의 든든한 버팀목이 돼 주셨습니다.
아휴.
내가 버스를 타도 그 노래가 나오고 택시를 타도 그 노래가 나오고,
아유, 신나죠.
아유.
얼마나 신나요.
예.
그리고 그 노래를 나온 것은 내가 예를 들어서 못 들을 경우에는 옆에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여기서 뭐 주희 노래 나온다 이렇게 나오고 나한테 전화해 줬을 때, 라디오에서 많이 나왔을 때 그때 굉장히 흐뭇했고 보람도 느끼고 울컥했죠.
행복하죠.
<laughs>
내일 아침 이거 해가지고 내일 아침에 다 몰라보면 어쩔 거라.
어머. 반대로 됐는데요?
아, 아니 뭐
<laughs>
젊어져갖고.
그러니까 아버님한테 예쁘게 보이면 좋죠.
자, 엄마의 주름을 펴는 건 좋은 팩보다 꿈을 이룬 딸의 행복한
예.
진짜 어릴 때 이렇게 누워서
얼굴입니다. 예.
진짜 그러지.
진짜 일을 많이 했는데. 그쵸?
근데
어머. <laughs> 매니저도 같이.
세 분이 다.
아, 네.
<laughs>
<laughs>
보기 좋네요.
잠자기 전에 엄청나게 얘기했지.
이야기를 참 잘해서 우리 주희도 이야기를 잘하고 나도 옛날 이야기.
아유.
늘 서로를 걱정하고 응원해온 모녀에게 오랜만에 함께하는 이 밤이 애틋하게 흘러갑니다.
네. 음?
자, 요즘 주희 씨에게는 연달아 좋은 일들이 생기고 있는데요. 이 중국 방송에 주인공으로 출연을 하게 됐대요.
음.
오.
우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박주희입니다. 네.
예.
착한 내 딸, 오늘따라 더 자랑스럽습니다.
음. 한류.
한국에서 지하철 타봤어? 아니요. 그럼 언니가 편 사는 법 알려줄게.
네요. 네, 중국 사람들에게 한국의 관광지를 알리는 홍보대사 역할을 하는 건데요. 네, 내 딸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니 지난 마음고생이 다 보상받는 것 같습니다.
너 연기 연습했어?
아니.
근데 그러고 잘해?
아이고,
잘했어?
<laughs> 엄마 눈에 다 그냥 <laughs> 엄마 딸이니까 잘했대요.
칭찬도 아주 제대로 하시죠.
<laughs>
<laughs>
나 너무 쑥스러워. 창피해.
아유.
예, 우리 딸에게 이런 모습이 있었나 놀라셨나 봐요, 좀.
아, 진짜 잘했어. 나는 그냥 내가 떨려가지고.
예.
나도 떨려.
난 내가 니보다 내가 더 떨려가지고 어쩔까 그러고 있는데 그런 대로 잘해 너.
네, 좋은 일에 같이 기뻐해주고 격려해준 어머니 덕분에 지금의 열정적인 가수 박주희가 있겠죠. 예.
네.
끼가 있긴 있는 것 같네요. 내가 생각해도.
<laughs> 내 딸이니까.
아유.
영화로 이렇게 뭐 진출해볼까?
아.
세상 모든 엄마는 고슴도치가 된다니까요.
아니 그냥
<laughs>
아유.
노래만 해?
영화 쪽으로 진출? 아, 노래만 하셔.
어허.
박주희 씨에게 어머니는 정말 꿈을 이룰 수 있는 힘입니다.
<laughs> 아유. 네.
저의 자기야는 <laughs> 노래를 정말 행복하고 즐겁게 할 수 있게 해준 우리 매니저 김구루, 그리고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좋은 목소리로 예쁘게 노래할 수 있게 예쁘게 낳아주신 저의 부모님.
아유.
네.
아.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내 어머니와 나의 사람들과 함께하는 지금 가수 박주희의 인생이 빛나는 생애 최고의 날입니다.
힘들게 가수가 됐고요. 또 1년에 360일 정도를 이렇게 힘들게 무대에서 활동하는데 가장 큰 힘은 역시 어머니의 말과 음식이었습니다.
예.
어머니 더 건강하시고요.
그렇죠.
박주희 씨 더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아유,
진짜 어머님을 뵈니까 진짜 화통하시네요.
그렇죠. 예.
예. 그래도 참 지켜보면서 '아유, 우리 딸 대견하다.' 하지만 또 얼마나 또 안쓰러우셨을까.
아이, 그럼요.
뒤에서 남몰래 또 눈물 많이 흘리셨을 것 같다 싶으니까 또 안쓰럽기도 하고.
예. 예. <laughs>
아유, 어머님 덕분에 우리 박주희 씨가 훨씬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예예. 우리 박주희 씨도 계속 쭉 대박 나시길 저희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네.
예.
<laughs>